오늘의 인트로는 여기까지.
Welcome back to my channel. 편집하는 남자 is here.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구독자 55만을 보유하고 있는 스트리머 겸 유튜버인 랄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불편해? 불편하면 자세를 고쳐 앉아. 응? 보는 자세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죠? 편하게들 보세요.
내가 만약 잦은 실수로 인한 자신감 부족으로 하고 싶은 말조차 하지 못하며 살고 있다면, 나는 너무 소심해서 하고 싶은 말을 항상 가슴에 꾹 담아놓고 살고 있다면, 적어도 오늘은 랄로와 같이 나의 신념, 가치, 그리고 생각을 자유스럽게 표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하셨습니까?
저희 채널을 처음 보신 분들, 구독을 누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을 기준으로 영상을 내일 확인하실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막상 하고 나면 쉽고 간단한 영상 편집 팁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이 효과는 트렌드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사랑받는 효과죠. 바로 스크린 트랜지션입니다. 이 효과는 영화, 드라마, 뮤직비디오, 커머셜 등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많이 사용되는 효과인데요. 이 효과의 프로세스는 간단하게 두 개의 영상 클립 중 하나를 핸드폰이나 시계, TV 같은 사물을 촬영하여 위치와 트래킹을 매칭시켜 장소를 이동시키는 편집으로 완성이 됩니다. 한마디로 위치 이동과 트래킹만 할 줄 안다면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트래킹 편집 방법이 낯선 분들은 오른쪽 상단 링크를 통해서 영상을 확인하시면 빠르게 이해가 되실 거고요. 애프터 이펙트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애프터 이펙트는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 생각의 자세를 막상 알고 나면 전혀 어렵지 않으니 채널 고정 해주시고요.
고쳐 앉아.
그럼 긴 설명을 집어치우고 이제 컴퓨터를 켜시고 애프터 이펙트에 들어와주세요. 튜토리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애프터 이펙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튜토리얼에 사용한 영상 클립을 공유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따라서 다운로드 받아 따라하시면 보다 빠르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composition에 효과에 적용할 영상 클립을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트랜지션이 시작할 위치에 영상 클립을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제 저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작업은 트래킹입니다. 트래킹은 서로 다른 두 영상 클립의 움직임을 동일하게 매칭시키는 작업입니다. Effect and Preset에서 모카를 검색해서 넣어주세요.
만약 모카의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링크를 따라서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트래킹 작업을 시작하기 위해 왼쪽 상단 Spline tool을 클릭해 주세요. 이제 저와 같이 트래킹을 할 영역을 지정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Surface tool을 클릭해서 영상에 보이는 맥북 스크린 영역을 세밀하게 지정해 주세요. 단축키 Z를 통해 zoom in and out을 할 수 있으며 X를 통해 영상의 위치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작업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 사용되는 편리한 단축키이니 꼭 기억해주세요. 이제 하단에 여기 보이는 Perspective를 클릭해 주시고요. 상단 우측에 보이는 손 모양 아이콘에 Quick Stabilize 모드를 활성화해주세요. 이제 여기 보이는 Track Forward와 Track Backward를 활용해서 트래킹 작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트래킹 시작 포인트는 가장 선명하고 안정된 프레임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굳이 영상의 첫 시작점에서 하실 필요가 없으니 자연스럽게 이동하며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하단 중앙에 보이는 Export Data를 눌러주시고요. 포맷을 저와 동일하게 설정하신 뒤 Copy to Clipboard를 누르시고 애프터 이펙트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안 보이실 텐데요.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저장하시고 애프터 이펙트로 나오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 영상 클립을 클릭한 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Precompose를 해주세요. 제목을 설정해 주시고 여기 보이는 Move All Attribute를 클릭한 뒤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위에 있는 영상 클립으로 돌아와서 트래킹 데이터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이는 네모 박스를 클릭해주세요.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Export 옵션이 Corner Pin으로 되어 있는지 더블 체크해 주시고요. 바로 아래 보이는 이 부분의 layer를 스크린으로 지정하시고 마지막으로 Apply Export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상단 영상 클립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저와 같은 결과물을 얻으셨을 겁니다. 이제 저희가 다음으로 해야 할 작업은 keyframe입니다. Composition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New, Null Object를 클릭해주세요. 이제 아래 두 영상 클립을 모두 드래그 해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회오리 모양의 Parents Pick 아이콘을 Null Object 안으로 이동해주세요. 그리고 null을 클릭해주시고요. 단축키 SPR, 크기 위치 회전에 keyframe을 활성화해주세요. 그리고 활성화된 keyframe을 2초 뒤로 옮겨주세요. 이제 keyframe을 활용해서 저와 같이 스크린을 가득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keyframe 이동을 보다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모두 선택해주시고요. F9을 눌러 Easy Ease를 해주세요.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해야 할 작업은 컬러 매칭입니다. 두 영상 클립의 색감을 매칭시켜서 이 효과를 완벽하게 마무리해 볼게요. 트랜지션 시작 지점에 indicator를 옮겨주시고요. 단축키 Control Shift D를 눌러서 영상 클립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잘라낸 앞부분의 영상 클립을 위로 옮겨주시고요. 길이를 좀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5프레임 정도로 늘려주도록 할게요.
이제 단축키 T를 눌러서 Opacity 투명도의 키프레임을 활성화해 주시고요. 인디케이터를 맨 마지막에 옮겨서 수치값을 0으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아래 영상 클립을 눌러주시고요. Brightness and Contrast를 검색해서 넣어주세요. 이제 여기 보이는 brightness와 contrast의 수치값 변동을 통해서 색감을 매칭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감 매칭을 어느 정도 마치셨다면 Effect and Preset에 가셔서 Gaussian Blur를 검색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blurriness 값을 2로 넣어주시면 이 효과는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색감 보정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보다 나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 편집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배운 효과를 잘 응용해서 장소 전환의 트랜지션을 보다 독특하고 아이디어스럽게 표현해보세요. 한번 보고 지나칠 수 있는 영상의 한 장면을 눈에 띄게 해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쉽고 간단하고 유용하고 신기한 영상 편집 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문의나 질문은 이메일 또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주시면 빠르게 응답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저의 영상 촬영 진행 과정이나 촬영 중간중간 찍은 사진 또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팔로우 하셔서 보다 많은 정보 캐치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오른쪽에 보이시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해서 다음에 올라올 영상 또한 빠르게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Give me your love, yeah.